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최근 미국 국방정보국 DIA가 발표한 2025년 전 세계 위협평가 보고서를 다룬 내용인데요. 이 기사를 통해서 현재 세계가 주목하는 여러 안보 위협들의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뭐랄까 복잡한 정보들 속에서 중요한 진주를 찾아내는 그런 작업이랄까요? 네, 기사를 보니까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 같은 국가들 움직임은 물론이고요. 우주나 사이버 공간, 이런 새로운 영역에서의 위협까지 다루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 기사가 그리는 그림이 뭔지 한번 같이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기사가 분석한 DIA 보고서는요, 단순히 어떤 군사력 목록이라기보다는 각국의 전략적인 의도 또 변화 방향을 읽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하고 있죠. 특히 요즘처럼 모든 것이 연결된 사회에서는 이런 국제정세의 흐름, 그리고 각 위험 요소들이 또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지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기사 내용 하나하나가 꼭 퍼즐 조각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 퍼즐 조각, 북한부터 한번 맞춰보죠. 기사를 보니까 북한은 핵무기하고 미사일 능력을 꾸준히 발전시키고 있다고 해요. 특히 작년에만 ICBM, 그러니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이걸 포함해서 미사일을 여러 발 시험 발사했고 미국 본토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새로운 ICBM 체계를 개발했다. 이런 내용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위협받으면 핵을 먼저 쓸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언급했다는 점도 기사에서 강조하고 있고요. 이건 상당히 의미심장한 변화 아닌가요?
맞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무기를 몇 개 만들었냐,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냐, 이것만이 아니에요. 북한의 그 능력 개발 속도하고 함께 핵무기를 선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정책을 명시적으로 밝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북한이 공격받기 전에도 먼저 핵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이전보다 훨씬 공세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거죠. 네, 역내 안보 구도에 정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변화입니다. 아, 그리고 기사에서는 이란과의 탄도미사일이나 우주발사체 기술 협력 가능성도 제기하는데요. 이 부분도 잠재적인 확산 위험 측면에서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그렇죠. 북한의 움직임도 그렇고 기사는 또 다른 주요 국가인 중국의 변화에도 주목하고 있는데요. 군사력 현대화, 특히 핵탄도 보유량을 2030년까지 현재 한 600기 정도에서 1000기 이상으로 크게 늘릴 거다, 이런 예측이 담겨 있더라고요. 게다가 mega constellation이라는 대규모 위성망을 구축하고 거기에 더해서 위성 요격 무기 개발 소식도 있고요. 이 mega constellation이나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나요? 좀 생소하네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Mega constellation은 말 그대로 수백, 수천 개 위성을 쏘아 올려서 거대한 네트워크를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이걸로 통신이나 감시 능력을 뭐랄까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위성 요격 무기는 말 그대로 다른 나라 위성을 파괴하거나 무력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지상이나 공중에서 발사해서 궤도에 있는 위성을 타격하는 거죠.
아, 위성을 공격하는 무기군요.
네. 그래서 핵탄두 증강 예측하고 이런 우주능력 개발은요, 단순히 숫자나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전략 균형에 변화를 줄 수 있고요. 또 우주 공간의 군사적 긴장을 높여서 결국 우리 모두의 통신이나 항법 시스템 같은 데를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중요성이 큰 거죠. 그러니까 기사는 중국의 이런 움직임이 국제 질서 전반에 미칠 파장을 경고하고 있는 셈입니다.
아, 우주까지 경쟁이 확산되는군요. 기사는 러시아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상당한 손실을 입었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오히려 전쟁 경험을 통해서 전술을 개선하고 군사 혁신을 계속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했던데요.
네, 바로 그 점이 흥미롭습니다. 손실에도 불구하고 전쟁이라는 실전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들, 예를 들면 뭐 드론 활용이나 전자전 수행 방식 같은 것들요. 이런 걸 바탕으로 군사적인 적응과 혁신을 계속 시도할 수 있다는 분석이죠. 이건 러시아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속 군사적 위협으로 남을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란에 대한 내용도 있었죠. 기사에 따르면 핵탄두 탑재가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장거리 탄도미사일 개발을 계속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란의 미사일 능력 강화는 특히 중동 지역의 긴장을 높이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주변 국가들한테는 직접적인 위협이 될 뿐 아니라 이게 잠재적으로 핵무기 운반 수단 확보 가능성이랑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이죠. 기사는 바로 이런 점들을 지적하면서 역내 불안정이 심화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